서빈 씨, 오늘 금요일 맞죠?
네, 맞아요. 갑자기 왜요?
저희 아빠가 금요일만을 손꼽아 기다리시거든요.
금요일을 기다리신다라. 아버님만의 불금? <laughs>
아, 서빈 씨, 무슨 말이에요?
농담이죠. 혹시 순발력 기다리시는 거예요?
맞아요. 저희 아빠가 완전 딸바보시거든요. 저 TV 나오는 거 보신다고 순발력 할 시간만 되면 텔레비전 앞을 떠나지 않으세요.
저희 아빠도 그러세요. 본방도 보시고 인터넷으로도 보시고 최근엔 스마트폰으로 보는 법도 배우셨다니까요.
와, 나 방금 서빈 씨 이야기하는데 우리 아빠 이야기하는 줄 알았어요. 진짜 아빠들은 다 똑같나 봐요.
스타들만 봐도 그렇잖아요. 로이 아빠 기태영 씨도 그렇고 인교진 씨도 그렇고 아, 추성훈 씨도 빼놓을 수 없죠?
다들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딸바보 인증한 스타들이네요.
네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차태현 씨도 육아예능에 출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거 좋다. 차태현 씨 되게 유명한 딸바보잖아요. 그리고 저는 연정훈 씨 추천이요. 연정훈, 한가인 씨의 딸 모습이 궁금하기도 하고 왠지 연정훈 씨도 딸바보일 것 같거든요.
그런 의미에서 아빠, 이번 주도 빈빈의 순발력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.
저도요, 저도.
남자 스타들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로 딸바보다운 모습이 꼽히는 요즘인데요. 차태현이 국민 이상형으로 떠오른 이유 중 하나도 바로 딸 태은이를 향한 끝없는 애정 표현 때문이기도 하죠.
저한테 뭐 그런 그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표현이기도 하고요.
차태현을 비롯해 연예계에는 많은 딸바보 스타가 있는데요. 자랑할 건 딸밖에 없다는 자칭 세계 최고 딸바보 주영훈.
저는 그 SNS에 사진을 올릴 때마다 해시태그로 제가 꼭 제 딸 사진 밑에다가 달고 있는 단어가 세계 최고 딸바보, 모성의 아빠 이런 단어를 항상 쓰거든요. 제가 자랑할 것이라고는 딸밖에 없습니다.
소다남매의 아빠 이범수도 주영훈 못지않은 딸바보 스타인데요.
<laughs> 당연히 뿌듯하죠. 네, 성격인 것 같고 타고난 것 같은데 그렇게 또 동생을 챙기더라고요. 또 동생도 다 그래도 잘 따르고 대견하고요.
또 다른 딸바보 아빠 추성훈 역시 딸 사랑이 이야기가 나오면 눈에서 사랑이 뚝뚝 떨어지는데요.
사라의 아빠라고 이제 이름 바뀌어서 그렇지만 그래도 그렇게 말하시는 그 자체가 우리한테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고마운 거죠.
딸을 위해서라면 하늘의 별도 따다 줄 수 있을 것 같은 딸바보 스타들. 사랑이 넘치는 이들의 자상함이 대중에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따뜻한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